안녕하세요, 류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쿄에서 묵었던 분카호스텔을 소개해드릴게요. 분카호스텔 도쿄는 아사쿠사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저는 삼 일차 때 오다이바 수상버스를 타야 했기 때문에 도쿄 크루즈가 가까운 아사쿠사 숙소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시부야까지는 거리가 조금 멀지만 역도 가깝고 교통도 편리하고 무엇보다 깔끔한 시설이 마음에 들어요. 일 층은 카페와 펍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밤에는 술도 판매하고요. 편의점에서 사온 음식은 칠 층 패밀리룸이나 일 층에서 먹을 수 있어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감성이 묻어나는 느낌이랄까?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이었어요. 카드키가 없는 사람들은 엘리베이터를 탈 수 없고요. 제가 숙박하는 동안에는 외국인들만 있었는데 혼성 도미토리에서 묵어도 불편한 점이 없더라고요. 분카호스텔은 일 층 카페를 포함해서 칠 층까지 있고 사 층 여성 전용을 제외한 층은 혼성 도미토리 방이에요. 여기 앞에서도 카드키를 찍어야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혼성 도미토리를 이용했지만 옆 칸에 누가 있는지도 모를 만큼 뭐 불편한 점 없이 발 뻗고 편안하게 잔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신발 넣는 공간이 있고 실내화도 있어요. 캐리어는 따로 보관하는 곳이 없어서 아래쪽에 둬야 하고요. 저는 이 층 공간을 배정받았지만 따로 요청을 하며 일 층으로 바꿔줘요. 이 층은 아무래도 철사다리 때문에 발도 아프고 이동할 때 불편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공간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잠을 잘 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괜찮아졌어요. 커튼만 치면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고 은은한 조명 느낌이 좋네요. 그리고 새벽 내내 충전해야 했던 와이파이와 카메라 충전기. 콘센트는 두 개가 있고 그 옆에 조명 스위치가 있어요. 이쪽 선반에서 작은 소지품을 올려둘 수 있고요. 따로 비밀번호를 누를 수 있는 캐비넷도 제공돼요. 다음날 아침에 커튼을 열어놓고 가면 새 침구로 바꿔주고요. 소지품 분실 위험은 본인한테만 있기 때문에 중요한 물건은 캐비넷에 보관해야 돼요. 도미토리 안에 위치한 화장실은 남녀칸이 따로 되어 있고요. 샤워실은 다 같이 쓰는 공간이지만 서로 씻는 시간이 달라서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칫솔과 치약을 제외한 샤워용품, 드라이기는 구비되어 있답니다. 칠 층은 휴게실이라 할 수 있는 패밀리 룸이에요. 호스텔 주변에는 이십사 시간 돈키호테, 맥도날드, 로손 편의점 등 다양하게 있어요. 저는 돈키호테가 바로 앞에 있어서 쇼핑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다만 새벽에 가도 사람이 많다는 거. 텍스프리까지 하니 계산만 한 시간이 걸렸어요. 아사쿠사 주변 음식점은 일찍 문을 닫는 편이었지만 밤에는 분위기 좋은 술집들이 많이 보여서 찾아 먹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나중에도 도쿄에 오게 된다면 아사쿠사를 방문하고 싶어요. 분카 호스텔에서 가성비 좋게 머물렀던 것 같네요.